네, 이렇게 큐알코드가 포함된 웹자보가 있을 때 그 큐알코드 참가 신청서를 읽는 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른쪽에 참가 신청서가 큐알코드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럴 경우에 네, 왼쪽 밑에 화살표를 누르면 내 스마트폰으로 이 웹자보가 저장이 됩니다. 네, 저장된 웹자보를 이렇게 보시면은 확대를 쭉 하셔서 참가 신청서를 에, 스크린샷 갈무리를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큐알코드만 적당한 크기로 네, 이렇게 에, 저장을 에, 하면은 저장, 네, 저장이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다음 순서가 네이버, 아, 스마트폰에서 네이버를 열고 오른쪽 위에 보면 동그라미 두 개, 이걸 터치를 해줍니다. 그러면 여러 가지 예, 팝업 앱들이 보이는데 왼쪽 옆에 렌즈를 눌러줍니다. 어, 돌아가네. 렌즈. 그러면 이렇게 렌즈 카메라가 켜집니다. 이 화면 왼쪽 밑에 이미지가 보이죠? 이미지를 눌러줘요. 그러면 내 갤러리에 있는 아까 큐알코드, 네, 제가 스캔했던 그 큐알코드가 바로 이렇게 열리면서 음, 참가 신청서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럼 쭉 읽어보시고 이제 작성을 해 주시면 되겠죠. 여기에 전, 이, 식, 네, 이렇게 연락처 이런 식으로 쭉 해주시고 다 했으면 제출을 눌러주시면 네, 그러면 되겠습니다. 네, 큐알코드 네, 읽는 방법 편리하죠. 이상입니다.